퇴근길 이 시각 경기 지역 미세먼지 상황, 또 내일의 날씨까지 알려드리는 오웨더 시간이죠. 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의 기후톡파원 저희가 제일 먼저 연결하잖아요. 현장 날씨와 재생에너지 관련된 알이백 날씨 상황 알아보는데요. 오늘은 안양을 연결합니다. 안양시. 안양 군포의왕 시민햇빛발전 사회적협동조합 김지아 활동가님 모셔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지난주만 해도 봄볕이 참 따뜻했는데요. 그렇죠? 주말에 비 오고 눈 오고 다시 쌀쌀해지더니 지금 오늘도 추울 정도네요.
네.
<laughs> 안양 날씨는 어떤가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주말부터 강풍과 함께 비가 내려서 아주 추운 날씨가 계속되었습니다. 정리하려고 한쪽으로 치워두었던 패딩을 다시 꺼내 입을 정도로 추웠는데요. 오늘도 하루 종일 비가 제법 많이 오고 바람도 불어서 이 도 정도의 날씨가 체감 온도는 아주 늦게, 낮게 느껴지는 날씨였네요. 지난주 따뜻한 봄볕에 핀 벚꽃들이 강, 주말부터 시- 부는 방- 강풍에 모두 져버려가지고 꽃 구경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 조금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러게요. 패딩 깨끗하게 빨아뒀던 분들은 좀 억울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저는 게을러서 안 빨아서 덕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 이월부터 하지까지 일조 시간이 늘어나면 발전 시간이 계속 늘어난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같은 날씨에 안양은 발전 상황이 좀 어떨까요?
네. 네, 말씀드린 것처럼 해가 뜨지 않아서 비가 오니까 일 점 이 시간에서 일 점 오 시간 정도로 아주 짧아서 발전량은 적은 날이었습니다. 수요일까지는 흐리다고 해서 이번 주 전체적으로는 평균 발전량보다는 적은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이번 주가 전체적으로. 그럼 그래도 내일 알이백 날씨를 한번 살펴본다면 아무래도 흐리겠지만 내일 태양광 발전 전망은 어떨까요?
네. 네. 네, 오늘 내일은 흐린 날씨가 이어질 거란 예보라 발전 시간은 평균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낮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점점 일조량이 늘어나는 시기라서요. 전반적인 흐름은 올라가는 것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조합에서 월간지 해랑 발행하고 계시잖아요. 요즘은 어떤 이야기 담고 있는지 앞으로 계획이 있는지 얘기 좀 나눠주신다면요.
네. 네, 저희 조합에서는 햇님과 함께라는 의미를 가진 해랑이라는 월간지를 아, 메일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그 내용은 조합원들의, 아, 조합에서 일하고 있는 사업활동, 기후위기 대응 연대 활동, 그리고 재생에너지 관련 이슈들을 조합원들과 나누고 있어요. 요즘은 특히 퀴즈 이벤트를 함께 진행해서 조합원들과 좀 더 가깝게 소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재생에너지 관련 이슈 중에서 지금 가장 크게 벌이고 있는 활동은요.
재생에너지 입법 촉구 서명운동을 전국에너지협동조합과 함께 오만 명 모집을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거의 많이 왔고요. 그래서 혹시 주변에 관심 있는 분들이, 분들께 알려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또한 경기도의 국회의원 챌린지도 함께하고 있거든요. 재생에너지 입법 촉구 서명운동을 함께하고 있는데 오늘까지 해서 경기도 내 오십구 명의 의원님들 중 열아홉 분이 재생에너지 입법 촉구 챌린지에 참여해 주셨어요. 이러한 여러 가지 활동으로 조합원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선생님 지금 계신 안양시 안양동 내일 날씨는 어떨까요?
네, 내일 안양동은 오전 오후 모두 흐려서 하루 종일 구름 많은 하늘을 보여주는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수치로 말씀드리면 오전 오후 어, 수치로 말씀드리면 최저 기온은 삼 도고요. 최고 기온은 십삼 도, 강수 확률은 오전 오후 다 이십 퍼센트로, 어, 강수 확률은 오늘보다 낮아서 외출하시기에는 괜찮겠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에 기온이 여전히 쌀쌀해서 겉옷 꼭 챙겨 입으셔서 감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일교차가 크네요, 내일.
맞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안양 군포의왕 시민햇빛발전 사회적 협동조합의 김지아 활동가님이셨습니다. 선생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미세먼지와 날씨 알아볼 순서인데요. 경기 지역 초미세먼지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비에스 라디오 정보센터의 노광준 프로듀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초미세먼지 상황은 어떨까요?
네, 뭐 예상하셨다시피 경기도 전역이 아주 맑습니다. 예.
<laughs> 날이 이렇게 춥고 비까지 왔으니, 네.
<laughs> 날이 이렇게 되는데, 예. 에어 경기도 지도 펴놓고 말씀드리면요. 지금 초미세먼지 경기도 동서남북 모두, 어, 좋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미세먼지도 좋음입니다.
네.
오존은 보통 또는 좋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오늘 같은 날은 뭐 대기 이슈는 없지요.
어휴, 이, 그렇죠.
네.
다만 추울 뿐이죠.
<laughs>
그래요. 내일 날씨는 어떨까요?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상한 사월 날씨는 내일부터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가다가 내일 모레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다.
음, 네네.
뭐 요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음,
내일부터 차차 맑아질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추위나 눈은 곳에 따라서 눈을 견뎌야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리긴 내리고요.
기상청 날씨누리 지도를 말씀을 드리면요.
곳곳에서.
오후 네 시 기준입니다. 위성 지도를 보시면 어, 오늘 밤 아홉 시까지 사실 전국이 거의 대부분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이 비가 내리고요.
음, 네.
어, 강원도 영동 지역은 눈이 내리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네.
밤 열두 시까지도, 어, 수도권 남부 지역과 그리고 충남 그리고 전국 대부분 지역이 눈, 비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내일 그러니까 영 시 정도 지나고 나서야 좀 비가 해소가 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저녁이 피크겠네요.
네, 그래서 뭐 참 사월 이제 그 중순의 예상 적설량을 말씀드리는 게 참 이상하긴 한데요.
<laughs> 예상 적설량은 어떻게 되나요?
예. 예상 적설량은 내일까지 경기 동부가 일 센티미터 내외, 강원 산지가 일에서 오 센티미터, 강원 내륙이 일 센티미터 내외, 또 충청권, 충남 내륙이 일에서 오 센티미터 가량, 제주도 산지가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음. 네, 경기도 동부에 비, 눈이 내리네요, 내일.
네, 그리고 바다에 이제 강풍주의보가 이제 예 있습니다.
있을 것 같아요. 예.
충남 서해안, 전라 해안, 경남권 해안, 제주도 중심으로 해서 순간 풍속 어, 시속 칠십에서 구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초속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매우 강하게 불 것 같다라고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음. 경기 지역은 대체로 맑은가요, 내일?
예, 경기 지역은 이제 그 지도를 보시면은 어, 한 새벽 세 시 정도까지 비가 뚝뚝뚝뚝 오는 곳이 있다가 어, 세 시 이후부터 점점 점점 맑아집니다.
음.
대신 춥습니다. 예, 내일도 아마 패딩족은 여전히 등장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네.
내일 아침 아홉 시 체감 온도가 영 도로 예상이 됩니다. 점심 드시러 가실 때도 한 팔 도 정도 쌀쌀하죠.
음.
퇴근하실 무렵에 한 십삼 도 정도 됐다가 다시 해가 지면서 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만 한 정오부터는 햇볕이 쨍쨍해가지고 알이백 날씨 오늘 좀 우울하셨던 날씨가 내일은 조금 좀 펴지지 않을까 싶고 내일 모레 본격적인 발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오후부터는 해가 뜬다. 어, 경기도는 오늘도 <laughs> 기후 정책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진짜.
이게 그 이상한 사월이다 보니까 농사 짓는 분들은 이거 병해충 어떻게 되는 거냐, 냉해 피해도 문제지만 병해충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럴 텐데, 경기도 농업기술원이요, 그 농촌진흥청으로부터 병해충 정밀검사기관으로 공식 지정됐습니다.
네. 아, 네네. 음흠.
이 얘기는 과수 화상병 같이 아주 신속하게 대응해야 되는 거를 경기도의 농업기술원이 신속 대응체계 운영에 나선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거든요.
네.
과수 화상병은 사과나 배 이런 주요 과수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국가관리 검역 병해충인데, 이 빨리 발견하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그 경기도 농업기술원이 이제 진단 시술을 구축을 하고 이제 그 국가기관으로부터 인증을 받아서 경기도에서 발견된 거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된 겁니다.
네. 음. 음.
그 전에는 사실 국가기관까지 가서 샘플을 가서 진단 받는데 그 사이에 병이 퍼지고 막 이랬는데, 그래서 성재훈 경기도 농업기술원장은 병해충 정밀검사기관 운영을 통해서 과수 화상병 확산을 선제적으로 차단하고 생산 안정을 적극 지원하겠다.
받아와서. 아하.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즉시 관할시군 농업기술센터에 신고해 정밀 진단을 받아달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발빠른 대처가 가능하겠네요.
네.
노광준 피디와는 잠시 후 기후 리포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경기도와 함께합니다.